쥐띠의 막 기운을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와인과 썸 타는 여자 와썸녀 써니입니다. 여러분, 네, 2020년 올해가 어떤 해인지 아십니까? 경자년이라고 해서 흰 쥐띠해라고 해요. 그래서 이 흰 쥐띠해를 맞아서 이 쥐띠를 가진 분들, 특히 와인을 마시는 연령층의 쥐띠 분들에게 와인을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. 그 추천 들어가기에 앞서서 다른 띠라고 이거 끄지 마세요. 네, 다른 띠 분들도 오늘 제가 쥐띠 분들에게 추천하는 와인 설명을 듣고 나면 아, 내 띠에는 이런 와인들을 마셔야겠다라고 좀 생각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 첫 번째로 이 쥐띠의 빈티지에 대해서 좀 알아야지 우리가 좀 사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빈티지를 확인하는데 가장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건 구글을 켜고 와인 빈티지 차트를 검색하라는 거죠. 그래서 와인 빈티지 차트를 검색을 하면 Wine Enthusiast라고 하는 와인 매체에서 매년 매 지역마다 이 지역은 이 해 작황이 어땠고 와인들의 퀄리티를 보고 시음해보고 점수를 매기는 거예요. 굉장히 디테일하게 나와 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와인에 투자를 하거나 사 마시는 와인을 고르실 때 이 빈티지 차트가 굉장히 중요한 지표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. 오늘 우리가 만나볼 1996년과 2008년 쥐띠들의 해에 태어난 와인들은 쥐띠 여러분 자부심을 좀 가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1996년도 90년대 중에서 가장 좋은 평가를 받은 빈티지 중에 하나예요. 네, 2008년 빈티지도 가장 좋은 평가를 받은 빈티지 중에 하나입니다. 특히 이 둘의 가장 큰 공통점이 있어요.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. 근 30년 동안 샴페인 지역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받은 게 딱 3번이거든요. 이 3번이 보통 가장 높은 게 98점이에요. 근데 이 98점을 두 번 맞은 게 96년과 2008년이에요. 너무 신기하지 않으세요? 그래서 저는 96년과 08 쥐띠의 와인은 무조건 샴페인을 먼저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. 그리고 96년 샴페인 같은 경우는 점수는 굉장히 높은데 좀 유명한 와인 평론가들이 이제 숙성될수록 시음하면서 96년 빈티지는 장기 숙성으로는 조금 아쉽다라고 해서 이미 제일 맛있는 피크를 찍고 좀 내려가고 있는 그런 타이밍이라면 2008년 빈티지는 지금도 좋지만 장기 숙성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와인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 2008년 샴페인을 마셔봐도 신선한 과일 풍미와 굉장히 선명한 산미가 아직도 살아있어요. 그래서 2008년 빈티지를 조금 더 추천을 합니다. 2008년 빈티지 샴페인을 준비를 했습니다. 데위라는 샴파뉴 하우스에서 나오고요.
그리고 이제 두 번째, 한국에서만 유일무이하게 출시된 그 와인들. 바로 약간 스페셜하게 제작된 레이블이 와인에 붙어있는 스페셜 에디션인데요. 바로 칠레의 몽그라스라는 와이너리에서 만드는 와인입니다. 이름은 앙투고요. 지금 레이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레이블에 쥐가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. 그리고 지금 한자로 거가대족이라고 써 있거든요. 저 한자 잘 읽죠? 2020년에 거가대족해라라는 뜻인데 이게 아마 클 거에 집가, 큰데 결의 족을 써서 그러니까 대대로 너희 집안 번창해라, 번영해라 라는 좋은 의미를 가진 사자성어가 적혀 있습니다. 오늘 이거를 좀 같이 시음을 하면서 쥐띠의 막 기운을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 참고로 쥐띠는 아니에요. 맞춰보세요. 그리고 오늘 이 쥐띠를 위한 와인들을 좀 준비를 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제 띠의 <laughs> 빈티지의 와인을 준비를 따로 했습니다. 오늘 그 시음할 이 데위라는 샴페인 생산자는 여러분 그거 아시죠? 샴페인 생산자 중에 NM과 RM이 있다는 거 아십니까? NM은 볼랭저, 폴로저, 뭐 루이로드레 아니면 여러분들 아는 가장 굵직굵직한 큰 와인을 만드는 회사. 그리고 지금 데위는 RM이라고 해요. 보통 가족들이 경영하거나 소규모 생산자, 그리고 조금 더 개성이 있는 와인이라고 보통 표현을 하는데 요즘엔 그 경계가 모호하죠. 그리고 지금 보시겠지만 여기 와인 레이블에 millésime이라고 적혀 있는 게 바로 빈티지라는 프랑스에서 쓰는 용어입니다. 너무 예뻐요. 좋은 샴페인일수록 기포가 균일하게 그리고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올라온다는 거는 좀 알고 계실 텐데요. 너무너무 예쁘게 계속 올라오거든요. 이런 건 어떻게 해야 돼요? 마셔줘야 돼요. 사과 꿀향 장난 아님. 너무 그 100도 막 깎았을 때 간질간질한 단향 되게 많이 나고요. 오늘 너무 맛있어요. 어떡하지? 방송 못하겠다. <laughs> 너무 맛있다. 약간 산도가 생각보다 높진 않는데 2008년이면 지금 벌써 한 12년 넘게 숙성이 된 거잖아요. 그런데도 되게 싱싱한 산미랑 과일향이 굉장히 많이 살아있어요. 네, 이 안투 시라를 좀 마셔볼 거고요. 이거 사실 열어놓은 지 좀 됐어요. 지금 1시간 가까이 돼가는데 꽃향기도 그렇고 생각보다 섬세한 향이 엄청 올라와요. 보통 시라즈에서 이렇게 섬세한 꽃향기를 기대하기가 어려운데 칠레의 자연적인 특징, 이 산지의 특징도 있는 것 같고 굉장히 부드럽고 오히려 까베르네 소비뇽에 가까운 그 야채의 매운 향신료 향들이 굉장히 많이 납니다. 이 몽그라스의 앙투라는 와인이 유명해지게 된 계기가 그 혹시 와인 스펙테이터라는 와인 그 매체 있죠, 평론지. 거기서 매년 100대 와인을 선정을 하거든요. 근데 그 100대 와인이 무조건 비싸고 좋은 와인을 선정하는 게 아니라 가격 대비 퀄리티 좋은 가성비까지 같이 따져요. 근데 얘가 2012년에 62위인가 했었을 거예요. 제 생일띠인 소띠에 만들어진 와인을 좀 시음을 할 겁니다. 네, 빈티지는 당연히 2009년이고요. 보르도의 주변 위성도시랄까요? 보르도가 이렇게 위치해 있는 곳에서 동쪽으로 조금 더 가면 있는 베르주락이라는 지역이 있거든요. 이 베르주락이란 지역에 몽라벨이라는 밭에서 생산된 포도로 만들어진 와인이고요. 메를로가 한 90% 정도, 까쇼가 한 10% 정도 섞여 있는 와인입니다. 보통 와인 마시다 보면 숙성된 와인들을 좀 표현할 때 꼬릿꼬릿하다라고 표현해요. 숙성된 향들, 가죽향이라든지 동물적인 향들이 많이 느껴지는데 얘가 지금 약간 그런 상태예요. 이런 상태의 와인들은 고기와 육포와 온갖 거랑 먹어도 진짜 잘 어울리거든요. 와인만 먹어도 물론 맛있고요. 소띠의 냄새가 납니다. 지금 시라 먹었잖아요. <laughs> 시라보다 얘가 더 강해. 타닌도 강하고 알코올도수도 더 높고 바디감도 굉장히 무거워요. 와우! 그래서 오늘 쥐띠들을 위해 바친다. 네, 쥐띠를 위한 와인과 그리고 저를 위한 와인을 시음하고 좀 알려드렸는데요. 각자 자기 띠에 맞는, 자기 생일 빈티지에 맞는 와인들 좀 도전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네, 지금까지 와인과 썸 타는 여자 와썸녀 써니였습니다.